스토리에서 가장 말이 많은 캐릭터 순위 페이몬 27,734? 페이몬 넘사네. 나비아가 2등이야? 나비아가 이렇게 말이 많았다고? 요이미야 어딨냐? 요이미야 억까였네. 요이미야 레일라보다 말수가 적어요? 나히다도 좀 의외네. 나히다가 3등이야? 벤티는 왜 또 여기 있냐? 야, 근데 벤티보다 사이노가 말이 많아? 아니 그리고 사이노보다 케이아가 말이 많다고? 나온 시간이 많아서 그런가? 그러면 말이 제일 없는 캐릭터 누군데? 달리아. 달리아는 뭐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치치. <laughs> 치치랑 요요 그럴만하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제일 억울한 거는 로자리아 아닐까? 로자리아가 제일 불쌍한 것 같은데 다른 애들은 뭐 꼬맹이라서 덜 나왔다고 쳐도 로자리아는 나올 만한 분량 자체가 없어서 그랬나? 비교적 근래에 나왔던 캐릭터 중에 말이 제일 많은 게 누구냐? 나타 캐릭터를 찾아봐야 되나? 시틀라리가 여기 있네. 시틀라리가 말이 제일 많았네. 나타 캐릭터인데 여기 상위권에 랭크돼 있는 거 보면 시틀라리가 말이 진짜 많았나 싶긴 하네. 마비카랑 거의 엄대엄인데? 네페르? 네페르가 벌써 여기네. 노드크라이에서 말이 많아서 그런가? 라우마도 여기 있고. 그러니까 노드크라이에서 약간 주연급으로 나왔던 애들은 벌써부터 말이 많네. 아니 아라이탐 세상 과묵한 척은 다 하더니 이 자식 말 개 많이 했네. 설명충이라서 그런가? 소도 은근히 말 많이 했고. 타르탈리아도 좀 의외다. 타르탈리아도 생각보다 말이 그렇게 많진 않았네. 하긴 생각해보면 리월에서 메인으로 나왔다가 폰타인에서 나왔는데 폰타인에서는 등장 자체에서 말이 그렇게 많진 않았으니까. 나온 적은 많았는데 말이 많았던 적은 딱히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피슬이 의외로 말이 되게 없네. 분량이 없어서 그런가? 야, 근데 여행자가 543번인 거는 너무하지 않냐? 아무리 그래도 주인공인데 지금 여행자가 말한 횟수랑 페이몬이 말한 횟수랑 차이가 몇 배야 이게 지금. 뭐 거의 한 50배 차이나. 여행자가 주인공 아니었냐고 이거. 분량을 페이몬이 다 먹었어. 아주는 뭔가 말이 많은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말이 없네. 근데 이거를 텍스트를 다 세봤대? 어떻게 세봤대 이걸. 대단하구만. 니콜라인이 가스레인지 불이라고? <laughs> 워락이 웃기네. 뭔가 느낌을 알 것 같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것 같아서 꼴받네. 뭔가 색감이 보이긴 하네. 위에가 노랗고 아래가 약간 하얀색 파란색이니까. 가스레인지 불이라서 불속성이라고요? 어이가 없네 진짜. 뭔가 보이긴 해. 마냥 아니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긴 해. 맞지 않나요? 라고 하면은 맞는 것 같긴 해. 아, 유출당했네. 뭐야 이거. 두린 딜러로도 서포터로도 활용 가능. 대기 상태에서도 원거리에서 장시간 불원소 부착. 각종 원소 내성 감소. 바람불, 번개, 풀, 바위 내성 감소가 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일부러 바레사랑 보여주잖아요. 바레사, 연소, 그리고 나비아 보여주는 이유가 결정 반응 쓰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지. 두린 레이저도 실전피야? 여기가 이제 흑염룡이 증발용해네. 여기는 근데 광역이고 여기는 장시간이네. 그러면 증발용해를 여기다 뺀 거네. 단일이에요? 마도 비밀의식 효과 모든 강화 효과가 75% 증가한다고? 무조건 모나 써라 느낌이네 이거는. 피슬이 신이 됐다. 특수 원소 전투 스킬하고 특수 일반 공격. 이 2를 누르면은 이제 백염용이 되는 거고 이 평타를 누르면은 흑염룡이 되는 거네. 불난리 뭐야 이거.
여기는 이평궁, 그소요토스, 시몬 몬드 거야? 극복의 야행시 세 번째 달 버전 신규 무기였네? 두린 무기하고 벤티 무기가 나왔네요. 두린 무기는 뭐냐? 검은 침식? 생긴 거 약간 리니 무기를 검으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마법사의 활 검버전 그런 느낌인데? 뭔가 색깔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원소 폭발의 치명타 피해 증가, 현재 필드 위 캐릭터의 공격력 증가, 치명타 확률 33.1%에다가 원소 폭발로 주는 치명타 피해 16%, 원소 폭발이 적에게 명중 시 태양검, 공격력 20% 증가하고 장착 캐릭터를 제외한 파티 내 주변에 있는 현재 필드 위 캐릭터의 공격력이 16% 증가. 또한 파티가 마도 비밀의식 효과 보유 시 태양검 효과가 추가로 75% 증가? 좋긴 하네. 마도 효과 받으면 좀 달라지는구나. 이게 이제 중요하죠. 벤티 무기, 여명이 트는 역사. 옵션이 도대체 뭘까? 메인 딜러 옵션이겠지? 모든 전투 특성 피해 증가? 와, 기초공 개높고 치명타 피해 44%는 개쩔게 좋네. 장착 캐릭터가 여명의 바람을 획득한다. 전투 상태 이탈 3초 후 일반 공격 원소 전투 스킬과 원소 폭발로 주는 피해가 60% 증가한다. 전투 상태에서는 상술한 피해 증가 효과가 1초마다 10%씩 감소하여 0%가 될 때까지 감소한다. 장착 캐릭터의 일반 공격 원소 전투 스킬 또는 원소 폭발이 적에게 명중 시 해당 공격 타입의 피해 증가 효과가 10%씩 증가하여 60%가 될 때까지 증가한다. 해당 효과는 상술한 공격 타입별로 0.1초마다 최대 1회 발동. 장착 캐릭터가 대기 상태일 때도 상술한 효과가 발동. 또한 파티가 마도 비밀의식 효과를 보유하고 있을 경우 장착 캐릭터의 일반 공격, 원소 전투 스킬 또는 원소 폭발이 적에게 명중 시 기존 효과 대신 모든 타입의 피해 증가 효과가 20% 증가한다. 근데 벤티는 이 정도 받을만 하다. 벤티는 지금까지 너무 좀 캐릭터가 애매했어가지고 이 정도까지는 받아야 될만했어. 무기 때깔도 이쁘긴 하네. 이제야 좀 신 같긴 하네. 무지개 뱀의 현? 이거는 누구 거냐? 원충이 붙어있네요. 장착 캐릭터가 대기 상태일 때 장착 캐릭터의 공격이 적에게 명중하는 8초 동안 공격력이 28% 증가. 올로룬 야호다. 야호다도 활이고 그러니까 이벤트 무기네요. 이벤트 무기. 룩만 보면은 완벽하게 올로룬 건데 올로룬이 내 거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이번에 무기 뽑기는 들어갈 만하다. 두린 거든 벤티 거든 캐릭터만 있으면은 둘 다 들어갈 만하네요. 명방엔 왜 수인이 있는가에 대한 짧게 요약. 테라 행성엔 그냥 와일드한 세상이다. 문명 따위 없는 그냥 야생 그 자체. 여기에 테라 원주민인데 신으로 추앙받은 존재가 베헤모스. 링이라는 녀석인데 베헤모스 중 한 놈이 쉐이의 12조각 남매 중 셋째라고? 그럼 베헤모스가 하나가 아니에요? 지구의 문명 기술력으로 만든 거대한 데이터베이스도 갖고 왔는데 이것이 현재 오리지늄이다. 이 오리지늄을 어떤 한 과학자가 뿌려가지고 테라 행성은 모르는 건가? 그렇게 된 건가? 근데 이 과학자가 프리스티스, 테라 행성을 좆되게 만든 만악의 근원이다. 테라 원주민들이 짐승에서 수인으로 변하게 된 주 원인이 얘다고? 아니 그러면 테라가 원래 원주민들이 짐승이었어요? 동물이 광석병에 걸리면 지능이 생기고 털이 빠지고 인간처럼 변하는 거야? 테라의 원주민이 오리지늄의 영향을 받으면 수인으로 변함. 이건 신인류가 된다. 지구인이 구인류.
프리스티스가 신인류 계획을 실험하기 위해 오리지늄을 뿌렸다. 오리지늄의 원전이 피폭되면 광석병에 걸리는데 이 광석병에 걸린 자를 감염자로 칭한다. 그래서 모든 수인이 감염자는 아니고 감염자는 광석병이라고 오리지늄의 원전이 피폭되어 피부가 광석처럼 뭔가 돋아다니는 형태의 병을 들고 있는 존재. 그러면 사실상 오리지늄 자체가 지구에서 왔다라는 거네? 그래서 그 오리지늄 뿌려진 게 테라 행성이고 테라 행성하고 지금 탈로스에도 오리지늄 뿌려져 있다 이거네? 그래서 모르는 건가 그렇게 된 건가라고 얘기하는 게 아직 이게 안 나와서 그런 거예요? 오리지늄이 뭔지 안 나와서? 테라 애들이 모르게 뿌려진 거라서 테라 애들이 모른다는 거야. 오리지늄을 안정화시킨 게 이번 엔드필드라고? 근데 독타는 뭐임? 독타는 그러면은 지구에서 테라 행성으로 넘어온 주인공이야? 독타가 오리지늄을 만든 사람이라고? 오리지늄 창시자 중 한 명이라고? 뭐야, 그러면은 독타도 만악의 근원이네. 그러면은 독타랑 프리스티스 얘네가 만악의 근원이구나. 그럼 독타는 광석병에 안 걸려있음? 안 걸림? 지구인들은 광석병에 안 걸려요? 지구인들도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지구인은 또 면역이야? 그러면 엔드필드 지금 관리자도 모르겠네. 걔도 그러면 어디 출신인지를 모르겠네. 오리지늄 안 통하는 거 보면은 걔도 인간인 거 아니야? 지구인인 거 아니? 대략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엔드필드 이해가 쉽겠는데? 오리지늄이 뭐고 왜 얘네가 이러고 있고 이거를 어느 정도 아니까 엔드필드 보면서 이해는 쉽겠네. 이게 지금 테라 행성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독타가 커버를 치고 있는 건데 지금 독타도 왜 여기 테라 행성에 왔는지를 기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지? 기억을 잃어가지고 자기도 클론인지 진짜인지를 몰라? 뭔가 되게 복잡하네.